변호사님, 오늘 주제가 거짓말 탐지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거짓말 탐지기 준비했는데 한번 해보실래요?
네. 네.
나는 거울을 보고 잘생겼다고 생각한 적이 있다.
네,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어, 진실이다! <laughs> 진짜다.
나는 변호사가 된 걸 후회한 적이 있다.
아, 없습니다, 그건. 변호사 된 건 무조건 좋습니다. 이건 진짜인데? <laughs> 아, 이거, 이거 이상해요, 진짜. 이거 가짜예요, 가짜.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성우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거짓말 탐지기 들어보셨죠? 보통 얘기로 듣거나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셨을 텐데요. 그런데 만약 여러분들이 실제로 거짓말 탐지기를 받게 된다면 어떨까요? 네, 이걸 꼭 받아야 하는지, 아니면 받는 게 유리한지 불리한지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요. 저도 아까 진짜 거짓말 탐지기는 아니지만 받아보니까 많이 긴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거짓말 탐지기, 일명 거탐이라고 많이 부르는 거짓말 탐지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짓말 탐지기는 정식 명칭으로는 폴리그래프 검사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거짓말 탐지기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면 그때 나타나는 생리적인 반응을 기록을 해서 검사를 하는 것인데요. 검사 전에 폴리그래프 기기 장치를 온몸에 붙이고 검사 과정에서 조사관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면 그때 나타나는 감정적 변화와 생리적 반응을 측정을 해서 그래프 형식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 그래프를 분석을 해서 거짓말 유무를 판독하게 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거짓말 탐지기는 대부분 경찰 수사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편인데요. 보통 고소인 조사든 피의자 조사든 조사가 끝나고 나면 담당 수사관님께서 질문을 해요. 거짓말 탐지기를 받아볼 의사가 있냐? 그때 거짓말 탐지기를 할 생각이 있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진행하게 되고요. 흔히 거짓말 탐지기는 씨씨티비 등 객관적인 증거가 없거나 양쪽의 진술이 엇갈리고 있거나 아니면 혐의가 애매할 때 보통 이런 경우에 많이 진행하게 됩니다. 특히 성범죄 사건에서 많이 진행하게 되는데요. 성범죄 사건은 일반적으로 객관적이고 명백한 증거가 없고 양측 당사자의 진술밖에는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성범죄 사건에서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많이 진행하는 편입니다. 네, 거짓말 탐지기는 꽤나 높은 정확도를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단 원칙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대법원 판례에 의하면 거짓말 탐지기 검사 결과는 일정한 요건이 모두 갖추어졌을 때 증거 능력이 인정될 수가 있다 라고 판시하고 있는데요. 다만 판례에서 얘기하고 있는 건 아주 교과서적인 내용이고요. 사실 실무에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가 더 중요하니까 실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무적으로 수사기관에서는 거짓말 탐지기 검사 결과를 꽤나 믿는 편입니다.
수사기관에서는 거짓말 탐지기 검사 결과에 따라서 이 수사의 진행 방향을 설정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만일 피의자가 거짓말 탐지기 검사를 진행을 했는데 이게 거짓 반응이 나왔다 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수사기관에서는 피의자의 말을 믿지 않고 피의자의 혐의가 인정된다는 방향으로 수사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법원 단계에서는 조금 다릅니다. 예, 법원에서는 보통 피고인 또는 변호인이 거짓말 탐지기 검사 결과 그 증거에 대해서 부동의를 하면 아예 그 증거를 빼버리고 판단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법원 단계에서는 피고인 또는 변호인이 증거 부동의를 하면 거짓말 탐지기 검사 결과는 증거로서 효력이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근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거짓말 탐지기 검사는 강제적인 것이 아니고 얼마든지 의사에 따라서 안 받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거짓말 탐지기 검사를 거부를 하면 담당 수사관은 얘가 뭔가 꺼림직한 게 있어서 거부를 하는 건가? 라는 생각은 할 수는 있습니다. 또한 검사를 거부하면 그 담당 수사관이 이 피의자가 거짓말 탐지기 검사를 거부했다 라는 내용의 수사보고서를 작성을 해서 그걸 증거기록에 첨부할 수가 있고, 검찰 단계, 법원 단계에서 그런 수사보고서가 제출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이건 사실 혐의를 의심하는 입장에서는 가불기입니다. 어떻게 해서든 안 좋게 보려면 안 좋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거짓말 탐지기를 안 하면 아, 얘가 뭔가 찔리는 게 있어서 거짓말 탐지기를 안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 버릴 수도 있고, 거짓말 탐지기를 했는데 거짓 반응이 나오면 아, 얘 역시 거짓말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 버릴 수도 있고, 다행히도 진실 반응이 나오면 그걸 그냥 무시하고 증거를 안 써버리거나 어떤 경우에는 검사 결과를 아예 잘못된 걸로 만들어 버려서 쓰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사례를 말씀을 드리면 피의자가 거짓말 탐지기를 진행을 해서 진실 반응이 나왔었는데 수사기관에서 이 거짓말 탐지기를 진행을 할 때 그 질문 내용이 잘못됐다라는 이유로 이 거짓말 탐지기의 효력을 배제해버린 경우가 있었고요. 그런 경우에는 사실 피의자 경우에서는 엄청 억울하겠지요. 막상 피의자에게 유리하게 나오니까 그게 잘못됐다고 해버린 거니까요. 그리고 만일 거짓말 탐지기에서 거짓 반응이 나오면 큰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수사기관에서는 보통 거짓말 탐지기 검사 결과에 반하는 결론을 내리는 걸 아주 부담스러워합니다. 예를 들어 한 사례를 들면 경찰 수사관도 그렇고 검사님도 그렇고 심증으로는 혐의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막상 거짓말 탐지기 검사 결과가 거짓 반응이 나와버려서 그에 반하는 결론을 내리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런 점들을 고려해서 저는 제 의뢰인분들에게는 거짓말 탐지기 진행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편입니다. 그러면 수사기관에서 괜히 의심스럽게 보는 거 아니냐 이런 거 걱정되시죠? 네, 괜찮습니다. 제가 경찰에 연락해서 의뢰인의 뜻이 아니라 제가 그냥 안 하는 걸로 간다 라고 하면은 수사관님 입장에서는 달리 판단할 수가 없거든요. 이렇게 변호인의 도움을 받아서 답변을 하시면 수사관님의 괜한 의심을 사지 않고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거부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도 무조건 안 하는 게 좋다 이런 건 아닙니다. 만일 피의자에게 불리한 증거밖에 없는 상황이고 거짓말 탐지기 이외에는 이 사실을 부인하기가 너무 어려운 경우에는 거짓말 탐지기를 하는 게 좋을 수가 있습니다. 또 만약에 내가 정말로 긴장 안 하고 거짓말 탐지기 잘 해서 진실 반응 얻을 수 있다 라고 하신다면은 그러면 거짓말 탐지기를 진행해서 진실 반응을 얻는 게 좋을 수도 있겠죠. 제가 변호인으로서 사건을 진행하게 되면 이런저런 점들을 모두 고려를 해서 거짓말 탐지기를 진행할지 안 할지 고려를 하는 편이고, 보통은 거짓말 탐지기 자신 없으면 그냥 하지 마라, 난 원래 안 시킨다, 이렇게 진행하는 편입니다. 네, 오늘은 거짓말 탐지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거짓말 탐지기는 어떤 상황에서는 유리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상황에서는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진행하게 되신다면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서 진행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